최근에 방영된 MBN 한일 가왕전 프로그램에서는 이례적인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한국의 가수 빈예서에게 일본의 동료 가수 스미다 아코에 대한 혐오를 표현하도록 요구하는 사건이 발생했는데, 이는 프로그램의 중요한 터닝포인트가 되었습니다. 이 요청은 프로그램 제작팀이 시청자들의 관심을 끌고 토론의 강도를 높이려는 의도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요청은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하였습니다. 두 가수의 명예와 정신적 손상을 초래하게 될 수 있는 위험성을 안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빈예서는 이러한 상황에 대해 매우 단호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이런 시나리오에 참여하는 것을 단호히 거부하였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동료 가수와의 갈등을 조장하고 자신과 아이코에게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는 행동에 참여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의 결정은 온라인 커뮤니티와 연예계 인사들로부터 큰 지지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결정이 동료 가수를 존중하고 자신의 정신적 건강을 보호하는 올바른 선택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빈예서의 행동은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가수의 인격과 존엄성을 보호하는 새로운 방향을 제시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한편 MBN 한일 가왕전 프로그램은 매력적인 콘텐츠를 제공하면서 참가자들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지 않기 위해 대중과 평론가들로부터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프로그램 제작팀은 빈예서에게 관객들의 관심을 끌고 경쟁의 심도를 더하는 데에는 약간의 연기만 필요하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들은 일본 동료 스미다 아코에 대한 일시적인 혐오 표현이 장기적인 결과를 초래하지 않을 것이며 시청자들의 토론과 평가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는 적당한 도전과 갈등이 프로그램의 흥미를 높이는 요소라는 그들의 입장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빈예서는 이에 대해 단호하게 거부하였습니다. 그녀는 아코를 이 대회에 관심을 끌기 위한 수단으로 이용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개인적인 재능과 노력을 통해 인정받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가짜 갈등을 만들어내는 것보다는 자신의 노력을 통해 승리하고 싶었다는 강한 의지를 보였습니다. 이 사건은 논란이 되고 있는 프로그램 제작과 참가자의 명예 보호 사이에서의 균형을 찾는 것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높은 시청률을 위해 가수들의 감정을 이용하는 것이 정당한 것인지, 아니면 가수들의 정신적 안녕을 위협하는 것인지에 대한 논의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모든 방송 프로그램이 고민해야 할 중요한 문제로 시청자들의 시선을 끌면서도 참가자들의 인간적인 측면을 보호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